어, 오로치트론까지. 근데 이게 수왕 알파가 잡혀있으면 오로치트론을 굳이 급하게 꺼낼 이유가 없잖아. 아, 세 장밖에 안 돌리는 거야? 뭐 세 장은 봐라. 우라라 증쥐. 아, 드래곤 메이드구나. 근데 드래곤 메이드 그래도 파괴수가 잘 잡지 않나? 일단 체임까지. 체임한테 우라라 던지면 꼼짝 못하지. 절대 안 되지. 아, 지명자 있나? 어, 없다 없다. 좋아. 바로 그냥 무효화. 어, 설화의 빛 너무 좋은데? 이게 딱 이렇게 드로우가 되네. 난 설화의 빛 쓰고 봐. 그냥 두 장을 드로우하는 미친 카드. 어, 좋아 좋아. 근데 저거 정리정돈이면 체임을 먹어버리는 게 맞긴 한데, 일단 이거 오로치트론 되돌리자. 어, 오로치트론 되돌리자 한번. 아니 뭐야! 오로치트론 되돌리라고 누른 거 아니었어? 아니 잠깐만. 나는 오로치트론 되돌리세요 누르라, 누르는 줄 알고 오로치트론 눌렀어. 근데 이러면 수왕 알파가 안 나오는데? 일단 오로치트론 되돌리고 우라라? 그러니까 이러면 아씨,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 근데 이래도 킬각 아닌가요? 뭐 니비루가 나오겠어 설마? 아 근데 파괴수가 돌파력이 좋긴 하다. 아 좋아 좋아. 아 간단하게 이겼습니다. 야 근데 괴구야 좋다. 기믹 퍼핏 같은 거 하다가 괴구야 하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다. 레슬러 있고 오로치트론 있고 이론상 완벽해. 수왕 알파도 있어 심지어. 파일럿 이슈라니.
오르치트론도 그냥 지금 소환할게요. 엘드, 엘드리치보다 공격력 오십오 자른 친구. 가메시엘? 아이씨, 근데 나 할 게 없는데? 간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냥 패야 돼. 근데 뭐 할 게 없네? 이거, 누, 이거 누가 봐도 붉은 피잖아. 이거 세트카드. 붉은 피 한 장은 있겠... 어? 어? 생각보다 순순히 맞아주네? 일단 턴 종료할게요. 뭐지? 아, 항아리 쓰네. 여섯 장 제외시키면 급한 거고 몇 장 제외시키는지 한번 보자. 세 장? 그렇게 뭐 급한 거 같지는 않네요, 상대방이. 경류장, 경류장, 어전시합. 일단 어전시합을. 라이프 계속 째봐. 일단 그 우리 황금출 해병님 출근하시네요. 어전시합 갖다 버리는 거 보니까 세트 시킨 카드 중에서 어전시합이 있나 본데? 야, 근데 어전 깔려있다는 거 거꾸로 이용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가메시엘로 먹어버리면 딴 거 소환 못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래, 엘드가 어전을 치우고 나오긴 하네. 아, 잠깐만, 이거 탈출, 탈출해야 돼, 이거. 기요사 제외시키려고 이 자식이. 안 되지. 일단 수비벽으로 한 번 더 써먹자. 야, 근데 이거 지명자. 이야, 독하다, 독해. 독하네, 이 친구. 우리 지옥으로 간 오르치트론. 네, 일단 맞자. 좀 아프다. 아프지만 맞아야지. 아, 항아리 때문에 덜 아프게 맞는다, 그래도. 얘 그 서치 항아리 써가지고 졸겸 써가지고 좀 덜 아프게 맞는다. 이 정도는 맞을만 하지. 어, 이거 싱크로 하려고 친구야? 아, 진짜, 야! 뭔 엘, 아, 진짜 너 갑자기 막 분보그 제로제로원 진짜 장난하지 마라, 진짜. 진짜 장난하지 마라, 친구야. 아, 일단 하루 우라라, 일단 우라라네요, 그래도. 일단 그나마 우라라야, 어. 어, 뭐야, 이건. 뭐 소환하려고. 바벨스워드 드래곤? 야, 오히려 더 약해진 것 같냐, 왜? 왜 더 약해진 것 같지? 판크라를 먼저 특소하고, 어, 판크라를 먼저 쓰고 알파를 쓰는 게 맞아, 일단. 이거 가메시엘로 지금 가요 한 다음에 어, 잠깐만. 아니야. 실수 안 한 척 할게요. 실수 안 한 척 할게요. 그 다음에 플레르드 샤주 써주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체인 걸어서 여기에다가 판크라토스를 써서 가메시에를 어전? 지금 어전? 내가 어전을 먼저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아, 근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그래도 이겼어. 이러고 이제 저게 니비루가 아니면 이겨요. 이제 공격력 구천 한번 보여줘야지. 야, 엘드리치가 뭔 니비루야. 그래, 이렇게 끝나야 정상이지. 아, 좋습니다. 방송 천재 니비루? 그런 건 없다, 친구야. 절대 그런 건 없다. <laughs>